몸 좀 풀어볼까?
앞장서지.
느리군. 찢어져라. 적화류 일시. 낙매. 별거 아니군.
자, 이번 영상은 시간의 전장 시즌 11 켈베로스 성진우 모드 영상입니다. 34초까지 가능했고 처음 쫄배치 정도를 제외하면 큰 리트 요소 없이 37초 정도는 가능합니다. 무기는 광룡도에다가 요도 썼고요. 서포터로 서린 1돌, 메이린 2돌, 병구 1돌 이상이면 됩니다. 헌터 무기는 서린 강철 장검만 신경 쓰면 되고요. 그림자는 베르 리더의 베스티 케르 썼습니다. 아티는 전투광의 흑요, 신입의 페리, 그리고 축복이랑 기원, 병구랑 메이린이 나눠 껴주시고요. 스킬은 암소닉의 암단쇠, 그리고 급습 껴주시면 되고 보험용으로 암령 들어주시면 됩니다. 축돌은 제각성, 분쇄, 통찰, 초가속 썼고요. 통찰이랑 초가속을 쓸 때는 지능이랑 민첩을 등급에 맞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어 쪽에 명줄도 들고 가주세요. 코어는 공격력 5%랑 마소감만 챙기면 됩니다. 그러면 tactic 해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시작하면은 대시 3번 써서 맵 끝까지 달려가 주시고 하나 둘 셋. 벽 보고 요도 스킬 쓰면서 반대쪽 쳐다보고, 반대쪽 쳐다보면 얘네들이 불덩이 같은 거 막 던지고 있죠.
몸
이 불덩이 던지는 거 다 끝나고 극한의 피 안 터지는 타이밍에 대시로 요도 스킬 끊고 암단쇠 사용해줍니다.
풀어볼까?
암단쇠 쓰면은 얘네들이 다 정리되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예측하고 대시, 바일, 바일, 바일로 중보스까지 정리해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8초에서 9초대 마무리하시면 돼요. 보스는 시작하면 평타, 평타 쳐가지고 전진하는 거 활용해서 서린 사용해주고, 그리고 앞으로 걸어가서 평타 치면서 전투광 스택 유지하면서 켈베 패턴을 봐줍니다. 지금 이 모션이 돌진기 전조 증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요때 빠르게 반대쪽으로 대시해서 달려가서 미리 얘가 달려갈 곳에 가 있어줍니다. 그리고 얘가 도착하면은 그림자 군단 소환하면서 병구 구르고, 그리고 그림자 군단 소환했으니까 그림자 밝기 활성화됐으니까 바로 사용해주고, 그리고 조금 기다리면 병구가 내려찍기를 쓸 건데 그러면은 QT 급습이 활성화될 거예요. 그래서 급습 써주고, 암단세 쓰면서 메이린 사용해주고 요도 스킬까지 사용해줍니다. 그러면은 브레이크 되고 브레이크 슬로우 끝나자마자 대시 바일 바일 대시 바일으로 마무리하면서 서린도 같이 사용해주세요. 서린도 피를 꽤 많이 깎기 때문에 서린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시 바일 바일 대시 바일 요렇게 마무리하면은 34초에서 35초 마무리가 가능합니다. 켈베 패턴에 따라서 뭐 37초 정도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바일에 안 죽었다 그러면은 QT 암령까지 써가지고 마무리하시면 돼요. 저번에도 제가 리트 3, 4번 정도 하는 거 보여드렸죠. 요번에도 그러면은 리트 3, 4번 정도 하는 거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팅은 제가 앞서 말한 대로 통찰이랑 초가속 쓸 때는 스탯, 민첩이랑 지능 꼭 확인해 주시고요. 저는 전설이라서 200 찍었고 초월이면은 220까지 찍어야 되겠죠. 들어가서 자, 대시 3번 하나 둘 셋 벽 보고 요도 스킬 쓰면서 반대쪽 쳐다보면서 다 던졌으면 대시 암단세 대시 바일 바일 바일로 중보스 정리.
몸 좀 풀어볼까?
8초 때 끝났죠. 그 다음에 보스전 시작하면 평평서린 평평서린 그 다음에 천천히 걸어가서 평타 치면서 전투광 스택 유지하면서 돌진기 쓰니까 반대쪽 보고 그림자 군단 병구 그림자 밝기 급습 메이린 부르고 단쇠 쓰고 요도 스킬 브레이크 되면 서린 쓰면서 대시 바일 바일 대시 바일 안 죽으면 암령을 쓰려고 했는데 마무리됐죠.
저건 내 거다. 느리군. 끝내주지! 적화류 일수.
이러면 35초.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한 방에 바로 됐죠.
아직 멀었어.
켈베 패턴이 다른 게 나와야 그래도 좀 다른 거를 보여줄 수 있는데, 다시 하나 둘 셋 요도 스킬 쓰면서 불덩이 다 던지면 대시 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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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남는 거 너무하네.
저 몸 좀 풀어볼까?
평평 서린. 야, 평타 쳐봐. 또 돌진기 쓰네.
일성.
이거 좀 늦었죠?
반격의 시간이다. 빈틈!
이런 식으로 극한 회피 터지면 그냥 다시 하는 게 좋습니다. 병구가 너무 멀어서 지금 급습, 아니 그 막타 안 맞아가지고 급습이 안 터졌네요. 지금 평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서 그래야 조금 37초 하는 것도 보여줄 수 있는데.
훌륭한 양분이 되겠어.
예, 불덩이 왜 이렇게 늦게 던져? 요번엔 조금 늦었죠? 그 다음에 똑같이 그래도 평타, 평타, 서린 가까이 붙어서 평타 써봐. 에이, 돌진기 또 쓰네.
빈틈! 끝내주지!
급습, 메이린, 대시.
일성!
요렇게 만개 버프랑 급습 쓸 때도, 아니 그 암단세 쓸 때도 대시 섞어주면 좋긴 좋습니다. 요건 이제 쫄 때 조금 늦어서 36초 나왔죠. 켈베가 다른 패턴을 안 쓰네. 원래 평타 자주 쓰는데.
일어나라.
켈베가 영상을 찍으니까 평타를 안 쓰는데요.
적 몸 좀 풀어볼까?
다 던졌지? 대시, 바일, 바일, 바일. 와, 2% 자꾸 남는 거. 평, 평, 서린. 떴다. 그래, 요렇게 하면 이제 다음에 무조건 대시 나오거든요. 요런 식으로 조금 기다려야 돼요.
느리군.
평타 하나 보고 해야 되기 때문에 요러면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는 있습니다. 근데
앞장서지.
큰 차이는 없죠. 요렇게 하면 34초가 안 되는 것 뿐이고 35초는 충분히 가능할 거예요.
아직 멀었어.
그리고 만약에 제각성 초월이다 그러면은 돌진기 쓰기 전에 아예 하는 것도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런 식으로 알아두시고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바이바이.